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TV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태국어 기도 시리즈. 자, 에피소드 네 번째로 태국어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을 어떻게 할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에피소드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기도를 하려면 이래 이러한 구성 요소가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한 것이 시작하는 말을 어떻게 하는지. 두 번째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어, 하나님을 찬미하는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인지. 오늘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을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여러분 어, 복습을 많이 하고 있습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께 감사 표현을 어떻게 할까. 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감, 컵. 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말커 라쿤 라자자 여러분 우리 감사하는 표현이 너무 많이 있죠 제가 예로 몇 가지를 소개하고요 여러분들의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하기 위해서 제가 감사하는 이유에 대한 표현들을 어떻게 어떻게 이 바꾸어서 할수 있는지 몇 가지를 소개하는데 내용이 좀 많습니다 제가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세요. 카 프라 옹탕 라이 자 여기 보면 카 프라 옹타 올렸다 내리고 프라 옹당 라이 카 프라 옹당 라이 하면 이것은 저희 모두는 혹은 우리는 이 말이죠 자 우리는 저희는 카 프라 옹당 라이 어버 프라 컴 프라 옹자거라면라 우리 감사합니다. 예. 어. 그 프라옹이라고는 하나님 당신이죠. 야, 하나님 당신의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프라콘 자체는 은혜예요. 그런데 거 프라콘하면 감사하단 뜻이죠. 그래서 커커 거, 프라콘하면 거, 감사를 드립니다 하는 이런 아, 거가뭐강구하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커커 거, 프라콘하면 거, 아주 극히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자, 저희는 하, 커프라쿤프라옹 하나님께 저희 모두는 하나님의 머머에 인해서 그죠? 뭐 감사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중간에 있습니다. 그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내용은 1 무엇에 감사하는지 봅시다. 쌈랍. 삼랍. 쌈랍이란 말은 무엇을 위하여라는 뜻도 있고요. 또뭐머에 있어서 뭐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모못에 있어서, 모못에 대해서, 그 그래 하나님의 모못에 있어서 감사를 드리는 뜻이죠. 자, 삼랍 삼 내렸다가 올려드려요, 짧게 삼랍. 요건 내려있고요, 삼랍. 자, 모못에 있어서, 뭐에 있어서요? 브라캄. 브락함. 여기 브라캄이 뭐예요? 브라캄. 평성 짧게 브라캄. 브락함. 브라캄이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 하나님의 말씀. 레 그리고, 레 네, 올리고, 그 다음에 이게, 콰, 락이잖아요. 락은 R 발음이에요. 콰, 길게, 평성, 락, 올리고요. 콰, 락 하면, 콰, 락이 like 뭐예요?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에 감사를 드리죠. 근데, 요 뒤에 수식어가 있어요. 안, 야, 잉. 요거는 이제, 잉야이 해도 되고 야잉 해도 돼. 그런데 잉야이보다 뭐 위대하다, 에? 크다, 높으시다 이럴 때에 그러니까 잉야, 물론 이거 야잉도 크다 똑같은 표현이요자 그러니까 안야잉, 안잉야이커 브라운 하나님의 위대하신 말씀과 사랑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 안은 평성으로 짧게 이아이 내려올린데 짧게 잉할 때도 와이 발음해 잉 요거도 짧게 올렸다가 내려가 잉ขอ 이건 내렸다가 올릴 거 프라 옹자 네, 되겠죠 자 삼랍 파캄레 프라 안 ญ잉 ขอพระองค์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위대하신 안 뭐, 뭐, 한, 관계서죠. 아니, 한, 뭐에, 락함, 말씀과 사랑에 대해서 감사드리면, 거, 거, 프라콘 프라옹. 되겠죠? 그래서, 삼랍 뒤에는 뭐가 와야 하냐면, 명사가 와야 돼, 명사. 자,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카, 데, 랍비다 거, 거, 프라쿤, 프라옹. 삼랍, 왜? 삼랍? 안니냐의 콩, 프라, 옹. 쌈락. 예? 뭐, 뭐에 대해서. 뭐예요? 괌락. 명사가 와야 돼. 혹은 프라탐 예, 말씀에 대해서. 혹은 뭐, 어, 오늘 주시는, 어, 하나님의, 어, 축복? 아니면, 뭐, 음식? 예, 아한. 뭐, 이런 식으로 명사가 와야 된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 표현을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를 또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여기 이제 두 번째 표현은요 바뀌는 부분은 뒷 부분인데 밑에 여기 밑에 이 부분인데요 앞 부분은 같습니다 왜냐하면 카프라옹 어, 당나카카프라콘프라옹티 프라옹송 아요이 부분은 또 바뀌었어요 앞에는 일 부분이 뭐예요 삼락 해짜는 삼은뭐예에 대해서 삼락 락함레 광락 o 락 야잉, 컴, 라 온, 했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쌈랍 했다면, 이제 두 번째 표현은요, 뭐, 뭐, 해서 감사하다 할 때, 쌈랍을 쓸 수도 있고, 티를 쓸 수도 있어요. 티. 이것도 뭐, 뭐, 해서 감사한 거예요. 자, 티를 쓰게 되면, 여기는 주어 동사가 오든지, 아니면 바로 동사가 와야 돼요. 앞에 쌈랍은 바로 명사가 온다 했잖아요. 자, 어떤 어떤 사랑, 어떤 말씀에 감사합니다. 이런데, 티가 오면은, 하나님이 뭐 뭐해서 감사요 그땐 t 주어 동사가 나오든지 아니면 t 동사가 나오든지 이렇게 해야 돼요. 자, 봅시다. 카프라옹 카프라옹 당라이 허허 카프라쿤 라옹 됐죠 자, 카프라옹 다음에 저희는 거 카프라쿤 라옹 하나님께 저희 모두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감사를 드립니다 자, 뭐 이유가 뭐가 나오죠? 2번 T가 나와요 T, 뭐뭐 해서감사한데 보니까 프라옹송 프라옹, 하나님께서 송, 송 나오면 동사를 경어동사로 쓰는 거죠 뒤에 아, 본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뭐가 나와요? 1번 자, 요 예문을 제가 이제 소개하는 거예요 프라탄 프라탄이 뭐예요? 베풀다잖아요 베푸시다 그래서 송, 프라탄 하뭐 베풀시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셔서 감사다 하이 말이죠, 그죠 자, 브라탄 요거는 프라 브라 옹송. 자, 여기는 프라 티 올렸다 내리고 프라 옹송. 요평 병성으로 짧게 하면은 티 프라 옹송. 하나님께서 뭐뭐 해서 감사해요? 뭐 해서요? 주셔서 브라탄, 브라 짧게 탄 길게 평성 브라탄 베풀어 주셔서. 무엇을 베풀어 주셨어요? 사라팟, 툭싱. 사라, 사라, 팟, 툭싱. 자, 되겠죠? 사라팟, 툭싱. 이게 뭐, 모든 것이죠, 모든 것. 그 누구에게 베풀어 줬냐면, 깨. 이 깨가 뭐예요? 누구누구에게 잖아. 요 누구누구에게. 깨. 카프라 옹탕 라이. 자, 카프라 옹탕 라이. 요거는 앞에서 배웠죠. 저희에게. 저희에게 카프라옹 당 저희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되겠죠? 저희 모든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 왜 감사해요? 저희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는 카프라옹 당라이 ตอบ, 답, 타, 콘, 퍼, 옹, 티, 라 옹, 송, ประ, 탄, 사, 파, 합, ทุก,สิ่ง,เก,้าพอง,ทัง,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말이죠 되겠습니까 자 뒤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이 부분에 티를 사용한데 있어서 앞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어 저희에게 뭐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했다잖아요 자두 번째 요 바꾸었어요 어 저희와 함께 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카, 프라옹, 탕, 라이, 카, 카, 프라쿤, 프라옹. 하나님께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그 내용이요. 뭐 해서 감사해요? 티, 뭐 해서. 프라옹, 송. 하나님께서 송. 뒤에는 동사원도 있죠. 사티, 유. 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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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이거는 길게. 사티. 짧게, 내려읽어야 돼요. 로톤, 유, 길게, 사티, 유. 사티, 유란 말은 뭐예요? 거하시다. 함께 하시다. 이런 뜻이죠. 누구와요? 깝. 깝도 내려읽고요. 깝. 누구누구와 함께이죠. 이 말이죠. 자, 카프라옹 탕라이. 카프라옹 탕라이. 저희와 함께 하여 주셔서. 함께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겠죠 예, 카프라옹 라이ขอ,พระ พระ옹, ที่พ값 카프라옹 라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저희 모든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프라옹 라이 저희는 ขอ,พระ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요? 왜 감사해요? 피그뭐 해서 프라 옹송 하나님께서 송 뒤에 동사가 해야 되겠죠? 자세 번째 뻑뽕야뻑뽕뻑 뽕이라 말은에요뻑 뽕은 보호하다. 락사 뻑 내려일고 뽕 올렸다가 내릴 길게 뻑뽕 락사 아자뻑뽕 락사 뻑 뽕이라 말은 보호하다 이런 뜻이군요. 예. 혹은 또 락사도 보호하다 혹은 또 돌보다 치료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뽁뽕락사 하면 보호하여 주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송 뽁뽕락사 보호하여 주시 누구를요? 카프라옹탕라이 저희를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렇죠? 그렇게 할수 있잖아요 그래서 카프라옹탕라이 코카프라콤프라옹 ที่พระองค์ทรงปกงรักษาพระองค์ทั้งหลาย카พระองค์ทั้งหลาย이 어 되겠죠? 되겠죠. 저희 모두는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를 지켜 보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할수 있잖아요. 되겠습니까? 자, 보겠습니다. 자. 카프라옹탕라이 요거 앞에 서다 했던 부분이요. 저희는 커카พระอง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요? 히뭐뭐 해서 감사드린 거예요. 자, 이번에 세 번째 표현을 이렇게 이제 좀 달리합니다. 브라옹 송 브로타이 자, 이게 브라옹 하나님께서 송 뒤에 동사 나오죠 브로타이 라는 말은 타이 뒤에 나오는 카 브라옹 탕라이 이카 브라옹 탕이 저희로 하여금 뒤에 뭐뭐 하게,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보세요. 그 내용이 구체적인 내용. 1번. 자, 마, 오다죠. 파우. 파우란 말은, 야 마, 파우. 자, 파우란 말은 F 발음을 해야 돼요. 마, 파우 하면 알현하다. 파우디어 이렇게 할때 뭐, 우리가 큐티하다 이렇게 할때파우디어 이런데, 이때 파우 하면 알현하다. 하나는 찾으면 큐티도 하나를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프라옹, 하나님을 찾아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는 하나님께서 저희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나와 하나님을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T 프라옹송 프로타이. 브로드하이. 이 프로타이란 말은 이로 하이금. 에가 뭐예요? 카프랑다. 저희로 하여금 너무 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디พระองค์ทรงปร탕 라이 ข้าพระองค์ทั้ง 자. 여기가 디พระองค내려가ปร.요거로선알 발음이에요. ปร. 하이. 요 짧게 읽고 ปร. 하이. 카พระองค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님아버지 저희는 하나님께서 저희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게 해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배울 수 있게 하시을 감사합니다. 카프라옹 당라이, ขอ, ขอพระ군, พระองค์,ที 카프라옹 당라이 마파오라옹 되겠죠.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프라옹 당라이 저희는 ขอ, ขอพระ군, พระอง라옹 앙 라이 าะ텁락쿤 쁘엉 되겠죠? 자, 저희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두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뭐고 그 중간에 이제 내용이 나오죠. 뭐 T, 뭐뭐 해서 감사한 거죠. t 가 나오면 동사가 나온다 했죠? 혹은 뭐 주어 동사 가 나와야 돼요. 삼랍하면 명사가 나와야 되네요. 쁘송쁘타이그러 저희 쁘로타이. 타입. 하이가 뭐예요? 뒤에 나오는 타 프라 옹탕 라이 타자 저희로 하여금 뭐 했어요? 뺀 뺀이 뭐예요? 이거는 뺀 짧게 뺀붓붓 내릴 고요뺀붓붓이 뭐예요? 자녀죠 자녀 뺀이 대다잖아요. 탕 프라 옹탕 브라옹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셔서 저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라옹 저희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티카라옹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 송으로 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뒤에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이제 달리 표현을 제가 소개한데요. 카프라옹탕 라이 이건 같이요 앞에서 했죠. 카프라옹탕 라이 저희는 카카 브라쿤 브라 옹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두는 감사드립니다. 그 내용이 뭐예요? 왜요? 이유가 티뭐뭐 해서. 그 주어 동사가 나온다 했죠? พระองค์ท 하나님께서 뭐뭐 해. 로 하이금 하게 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거죠. พระคุณขอ 여기서는 이제 바뀌었어요. 앞에서는 저희 하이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잖아요. 티พระองค์ทรงโปรด 저희 하이금 뱀วด ของพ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보세 누구로 하여금요? 프 라부. 라부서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죠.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라부프 라옹. 하나님의 아들로 하여금. 다시 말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예수님이 말이죠. 어떻게 하셨어요? 롱마 따이, 롱마 롱. 짧게 마 길게 따이. 병정으로 길게. 롱마 n 롱이 뭐예요? 마, 롱마 내려오다 따이, 죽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당신의 아들이 이 땅에 내려고 제가 내려와서 죽으실 때이 땅에 오셔서 죽은 거지 이 땅에 내려와 텐, 텐이 뭐예요? 대신하다 롱마 따이, 텐 대신하다, 길게 그 다음에 황핏 콰암핏, 권빛. 쾌암핏이 뭐예요? 예, 잘못이죠, 잘못. 예, 저 잘못, 실수 이런 뜻이요. 그다음밥 그러니까 죄죠. 그래서 쾌암핏밥하면 죄라는 뜻입니다. 죄를 제지는 거죠. 그래서 쾌함을 넣어서 명사화한 거죠. 죄라는 거. 쾌암핏밥하면 죄예요. 자, 콩카프엉, 콩 뭐뭐, 어이, 이말 황핏바홍, 카프라옹. 카프라옹이란 말은요, 예. 이때는 카프라옹은 단수죠, 단수. 카프라옹 당라이 하면 우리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주는 악자의 죄를. 그래서 카프라옹. 저희의, 저희 죄를, 예? 저희 죄를 대신하여 내려와 주시게 해 주심에 감사한 거죠 다시 말해서 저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이 이 땅에 내려와 저희 죄를 대신하여 죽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감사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카프라옹탕라이 커커프라쿰프라옹 저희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요? 티프라옹송프라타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셨어 그래서 그래서 감사합니다. 뭐예요? 라붓 콩 프라옹 하나님의 아들이 롱마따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던 텐 황핏밥 콩 파프라옹 저희의 죄를 대신하여 롱마따이 죽게 해 주셨던 예수님이 오셔서 죽은 것은 하나님 보내셔서 그런 거죠 그래서 송뿌롯 하이 했다는 말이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전체를 살펴봤는데요. 제가 한번 앞에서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자. 하พระองค์ ทั้งหล 자, 무슨이야카พระองค 저희는 ขอพระคุณพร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요? 삼락 뭐뭐 해서. 요 뒤에는 명사가 온다 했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그 하는 말씀과 사랑이 어떤 말씀이냐면, 안, 야, 인, 콩, 프라옹. 하나님의 위대하신 말씀과 사랑이죠. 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카, 프라옹, 탕, 라이. 퍼, 퍼, 브라, 컴프라, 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요? 히 때는 이 아니고 티를 썼어요. 뒤에는, 뒤에는 동, 아, 주어와 동사가 온다 했죠 혹은 동사가 바로 온다 했죠 하나님께서 송 경어 동사니까 동사가 오겠죠? 무슨 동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셔서 뭘줬어요 사라팟 국싱게, 카프랑탕라이, 뿌라탕, 카프랑탕라이, 컵, 컵, 프라쿤, 프라옹, 티, 프라옹, 송, 뿌라, 탄, 사, 아, 라, 핫, 국싱게, 카프라옹, 탕라이. 제겠죠? 그래서, 카프랑탕라이, 깨, 뭐, 뭐, 에게잖아요. 저희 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되겠죠? 자, 카 프라 옹탕 라에 저희는 카카 프라 컴 프라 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요? 티 뭐뭐 해서 프라 옹송 T 프라 옹 프라 옹송 하나님께서 뒤에 동사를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사 뭐예요? 사티 유 사티 유 길게 사티 짧게 유 함께 해 주셔 함께 거그 하신 사티 신호거 그 하시는 거그 하시면서 계속 있는 거죠 사티 유 누구와요? 깝깝 카프라옹탕라이 깝. 자, 저희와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죠? 카프라옹탕라이 거거 프라쿰프라옹 티 프라옹송 사티 유깝 카프라옹탕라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떠 보겠습니다 카프옹탕 라이, 저희는 카카프라콤프옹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요? 히, 뭐, 뭐, 해서. 프옹송 하나님께 서송, 뭐, 뭐, 해 주셔서, 뒤에 뭐예요? 벅벅, 벅아 락, 사, 타, 프랑, 탕 라이. 되겠죠? 벅벅, 벅벅이 뭐예요? 보호하다, 락사, 보호하여 지켜주시며 누구를요? 카프라옹당라 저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심에 감사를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카프라옹당라에 커, 커, 프라, 쿵, 프라, 옹 티, 프라, 옹, 송, 뻑, 뻥, 락, 사, 카프라옹당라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보겠습니다 카프라옹당라에 저희는 커, 커, 프라, 쿵, 프라, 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감사의 이유가 뭐예요? 티, 뭐뭐해서 자, 여기에서는 뿌롯하이를 쓰는 거예요. 뿌롯하이 뒤에 A가 사람이 나와요. 그러면 사람으로 하여금 뭐뭐 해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프라옹송. 그러니까 T 주어 동사가 나오죠. 프라옹. 하나님께서 뿌롯하이 이렇게 하도록 해 주신 거죠요뭐요 타프라옹타는 저희로 하여금 마파옹. 하나님을 찾아 배울 수있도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그래서 카프라옹탕라이 카프พระองค์ที่พระองค์ส탕งป마파우 라옹 되겠죠? 자, 또 살펴봅니다. 카 프라 옹탕 라이 저희는 커커 프라 브라, 컴프라 옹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요? 히뭐뭐 해서 프라 옹송 프라 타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서 뭐요? 카 프라 옹탕 라이 저희로 하여금 프라 예? 옹송프 타이 카 프라 옹탕 라이 자뭐 하게 해줘เป็นบ 짧게 짧게 콩프라옹 자, 뺨붓이 뭐예요? 아들이 되길 콩프라옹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되겠죠? 카프라옹탕라이 허프라콤프라옹티프라옹송프로타이 카프라옹탕라이 뺨붓커프라옹 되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카프라옹탕라 저희는 허프라프라옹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왜요? 티 어머 해서 브라운 송 프로 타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 주셔서 뭐예요 브라붙 커 브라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롱마타 이 내려와 죽으셔서 대 대신하여 펌 핏밥 커 카프롱 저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셔서 죽게 해 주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죠 자. 다시 한번 읽어 드립니다. 카프라옹 탕라이ขข พระ분, พระองค์,ที่พระองค์ทรงโปรดใพระบุตรของพระองค์ 카프라옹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카프라옹은 저희, 네. 네. 네, 저, 저, 저 단수에요. 데 카프라옹 탕라이 우리가 된 저희들 이런 죠 되겠습니까? 자, 프라옹하면 하나님 그분 혹은 당신 이런 뜻이 되고요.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피소드 네 번째. 자, 태국어로 기도할 때세 번째 요소 부분이죠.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 감 프라쿤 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좀 내용이 길고 복잡하지만. 여러분, 삼 랩을 뭐뭐 해서 감사합니다. 삼랍 쓰면 뒤에는 명사가 온다는 거. 그다음에 티를 쓰면 뭐뭐 해서 감사합니다. 카, 프 브라운 당나이. 저희는 더더 브라쿤 브라옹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왜요? 그 이유가 티, 티가 들어가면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요. 혹은 동사가 나와요. 브라운 송 프로타이 뭐뭐 해서 감사하다. 이렇게 되죠. 자, 예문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연습하시고 또 외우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것들 또 만들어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에피소드 네 번째, 자 하나님께 감사하는 표현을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꼬마 탑, 꼬카라자와이 탑.